안녕하십니까, 증권오빠입니다. 평달보다 유난히 청약 건수가 많았던 유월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상장하는 에이치브이엠 배정받은 분들은 짭짤한 수익 거두면서 매도하길 기원드리겠고, 다음 달 청약도 슬슬 준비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매월 시작하기 전에 한 달치 청약 일정에 대해 간략히 정리하여 영상 업로드하고 있는데 일정 변경이 자주 나오고 있어 영상을 보는 시점에 따라 일정 체크는 다시 해봐야 합니다. 공모가 희망밴드, 공모 주식수, 청약증거금 등은 변경 없고 대부분 수요 예측일 그리고 청약일이 변경되기에 기본 내용은 동일합니다. 따라서 청약 전 해당 종목 진행 일정만 한 번 더 체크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칠월 공모주 청약 일정 살펴볼 텐데 일단 청약시장의 훈풍이 계속 이어지기에 균등 신청 시 배정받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시장의 분위기가 꺾이기 전까지 계속 청약은 해야겠죠. 칠월 청약 진행한 종목 살펴보니 오늘 기준 스팩 네 개 포함 총 열세 개 종목이 청약 진행합니다. 아마 두세 개 정도는 일정이 뒤로 미뤄질 것 같은데 이노그리드 같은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곤 다 상장까지 진행되니 본인이 원하는 종목 꼭 청약하셔서 괜찮은 수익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칠월 공모주 청약 일정 살펴볼 텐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팩주 일정부터 살펴볼 텐데 이전에 스팩주 공략 방법에 대해 영상을 업로드한 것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말미에 추천 영상으로 걸어 놓을 테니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일정 바로 살펴보면 칠월 스팩은 총 네 개 종목이 청약 진행합니다. 스팩은 일정 변경이 된 경우를 거의 못 봤기 때문에 당초 일정대로 진행한다고 보면 되겠고요. 스팩주 네 개 청약에 필요한 증권사는 최근 사명이 바뀐 엘에스증권, 구 이베스트증권이죠. 그리고 키움증권, 에스케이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계좌가 있어야 합니다. 네 개 종목 증권신고서를 다 훑어보니 최소 청약에 필요한 주수는 모두 열 주로서 수수료 포함하면 이만 이천 원만 있으면 청약 가능합니다. 스팩 청약 균등 신청 시 대부분 세 주 이상으로 배정을 받기 때문에 스팩 종목의 경우 그냥 커피값 뭐 한 잔 벌어 간다 라는 생각으로 기계적으로 청약하면 되겠습니다. 스팩주는 기본적으로 상장일 장 초반에 매도하는 것이 수익날 확률이 높죠. 어, 실체가 없는 종목이다 보니 막연하게 합병을 기다리기보다 지금처럼 상장일 슈팅 나올 때 매도하는 것이 좋기에 청약, 배정, 상장일 매도 이 세 가지를 루틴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팩주 정리는 여기까지 하고 칠월 최대어로 꼽히는 시프트업이 포함된 칠월 이 주, 일 주차 청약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일 주차에는 서브컬처 게임 신흥강자로 급부상하고 있는 시프트업, 그리고 바이오 기업인 엑셀세라퓨틱스가 청약 진행합니다. 시프트업 종목에 대한 내용은 지난주에 개별적으로 영상 업로드하였기 때문에 일정과 핵심 포인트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해당 영상 봐주시기 부탁드리겠고, 먼저 승리의 여신 니케와 스텔라 블레이드 두 개의 대표작을 가지고 있는 시프트업 회사는 칠월 대어답게 세계증권사에서 청약 진행합니다. 한국투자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신한에서 청약 가능하고 물량은 한투가 가장 많습니다. 수요 예측은 어제 끝났고 곧 공모가 나올 텐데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은 육만 원으로 확정 공모가 나와봐야겠지만은 상단은 그냥 뚫어서 결정될 것으로 생각되네요. 청약은 칠월 이일, 삼일 진행하고 환불일은 칠월 오일, 그리고 상장일은 십일일 목요일로 결정되었습니다. 청약을 위한 최소 주수는 열 주로 상단 기준 삼십만 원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포 유전자 치료제 개발의 핵심이죠. 세포 배양 배지를 개발하고 제조하는 엑셀세라퓨틱스도 칠월 삼일과 사일 청약 진행합니다. 당초 유월 이 주차에 청약 진행 예정이었으나 한 차례 미뤄졌는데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인 만큼 당장의 실적은 뭐 없습니다. 주관사는 대신증권이고 희망 공모가 밴드는 육천이백 원에서 칠천칠백 원으로 잡혀 있는데 이 종목의 경우 시장 분위기가 아무리 좋아도 밴드 상단을 넘어 확정 공모가 결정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프트업 종목과 일정이 하루 겹치기에 음, 아무래도 관심 역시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판단 잘 하셔서 청약 진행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진행은 칠월 삼일과 사일 진행하며 상장일은 십이일 금요일로 확정되었습니다. 칠월 삼 주차에는 뱅크웨어 글로벌과 산일전기가 청약 진행합니다. 칠월 청약 일 번은 시프트업, 이 번은 산일전기로 꼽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산일전기 역시 청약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네요. 우선 뱅크웨어 글로벌부터 살펴본 후 산일전기 정리하도록 하고, 뱅크웨어 글로벌은 은행, 증권, 카드사 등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코어시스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증권신고서를 살펴보니 약 백 개의 고객사가 있기에 고정 매출은 꾸준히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최근 이 개년도 영업이익은 적자입니다. 칠월 청약 종목 중 시프트업 산일전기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백만 주 이하로 공모 모집하기에 회사 본연의 모습만을 보면 뱅크웨어 글로벌 포함 딱히 메리트를 찾기는 어려우나 공모주 청약이라는 특수성을 감안하면 최대한 후하게 점수를 줘서 접근해도 무방해 보입니다. 아무튼 뱅크웨어 글로벌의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으로 수요 예측은 칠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백사십만 주 백 퍼센트 신주 모집하고 희망 공모가 밴드는 만 육천 원에서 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청약은 칠월 십칠일과 십팔일 진행하며 상장일은 아직 미정이네요. 최소 청약 주수는 이십 주로 밴드 상단 기준 십구만 원 필요한데요. 뱅크웨어 글로벌 포함 이후에 설명할 종목들은 개별적으로 영상 제가 하나씩 만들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일전기는 변압기 전문 기업으로 최근 변압기 시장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면서 그 효과를 꽤 누릴 것으로 보이는데 코스닥이 아닌 코스피 시장 문을 두드립니다. 올해 코스피 시장에 상장하거나 청약 진행 예정인 종목은 에이피알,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그리고 일 주차에 진행하는 시프트업, 다음으로 산일전기인데 코스피 상장 이슈만으로도 기본 valuation에 있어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 기준 상장 후 예상되는 시총은 구천억 가량으로 상장일 시총 뭐 일조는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미향 매출이 두드러지는데 지이를 포함하여 핵심 고객사가 여러 있기에 향후 성장 가능성은 충분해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과 삼성증권으로 물량 대부분을 미래에셋에서 가지고 있기에 균등 청약하는 분들은 미래에셋에서 뭐 청약하면 되겠고요. 수요 예측일은 칠월 구일에서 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청약은 칠월 십팔일과 십구일 진행되며 총 공모 주식수 칠백육십만 주를 백 퍼센트 신주 모집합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이만 사천 원에서 삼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무난하게 상단 뚫어서 확정 공모가 결정될 것으로 보이고 환불일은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최소 청약을 위한 주수는 이십 주로 밴드 상단 기준 삼십만 원 필요하네요. 사 주차에는 총 다섯 개의 일반 종목이 청약 진행합니다. 엑스알 솔루션 개발 기업인 케이쓰리아이, 그리고 의료용 재활 로봇 제조 기업인 피엔에스 미케닉스, 약물 전달 기술에 있어 나름 강점을 가지고 있는 티디에스팜, 내시경용 지혈제 등 의료기기 제조업체인 넥스트바이오메디컬, 마지막으로 생체현미경 기술 기업인 아이빔 테크놀로지까지 다섯 개 기업이 청약 진행하는데 칠월에는 유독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에 속하는 종목들이 청약에 좀 많이 참여하네요. 다섯 개 종목 모두 백 퍼센트 신주 모집하고 상장 후 시총 규모가 작습니다. 시프트업과 신일전기 등의 흥행 결과에 따라 이들 종목에도 적지 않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추후 진행되는 과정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케이쓰리아이를 보면 주관사는 하나증권으로 백사십만 주, 어, 공모로 백 퍼센트 모집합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으로 잡혀있고 청약은 이십이일, 이십삼일 진행하게 됩니다. 청약을 위한 최소 주수는 이십 주로 만, 아, 십오만 오천 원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피엔에스 미케닉스는 영위 사업이 로봇이기에 일단 시장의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합니다. 게다가 어, 작지만 실적이 찍히는 종목으로 작년 매출이 육십억, 영업이익이 십삼억 달성하면서 적자가 판을 치는 공모시장에서 나름 선전하고 있는 기업이라 생각됩니다. 주관사는 키움증권으로 백삼십오만 주 백 퍼센트 신주 모집을 하며 청약은 케이쓰리아이와 동일한 이십이일, 이십삼일 진행하게 됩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만 사천 원에서 만 칠천 원으로 잡혀있고 최소 청약 주수는 이십 주, 밴드 상단 기준 십칠만 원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경피약물 전달 시스템에 특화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티디에스팜은 일단 실적이 찍히는 제약사입니다. 작년 매출 삼백억, 영업이익 오십억 달성하며 창사 이래 사상 최대 실적 달성하였기에 적절한 타이밍에 상장 진행한다고 할 수 있는데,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으로 한국투자증권답게 청약에 필요한 뭐 최소 처, 최소 수량은 오십 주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가 구천오백 원에서 만 칠백 원으로 책정된 점을 감안해보면 청약에 필요한 최소 증거금은 이십육만 칠천오백 원이 필요하고, 청약은 앞서 말씀드린 케이쓰리아이 그리고 피엔에스, 피엔에스 미케닉스와 동일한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진행하게 됩니다. 일정이 겹치는 세 종목 중 최소 한 개 종목은 변경이 있을 것으로 보이기에 종종 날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남은 넥스트 바이오메디컬과 아이빔 테크놀로지 빠르게 정리해보면, 먼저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일 위 의료기기 기업인 메드트로닉과 해외 판권 계약을 체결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매출에 있어 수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에 근접할 정도로 해외 시장에 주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으로 백만 주를 백 퍼센트 신주 모집하며 희망 공모가 밴드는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청약일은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진행하며 최소 이십 주 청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증거금은 밴드 상단 기준 이십구만 원 필요하네요. 아이빔 테크놀로지는 세계 최초로 일체형 생체 현미경을 개발한 기업으로 당장의 실적은 부진하더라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진 기업이기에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정만 간단히 보고 다음에 개별 영상 올리도록 할 거고요. 아이빔 테크놀로지 주관사는 삼성증권으로 이백이십삼만 사천 주 백 퍼센트 신주 모집합니다. 기술특례 상장이기에 다소 색안경을 끼고 볼 이유도 분명히지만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그리고 피엔에스 미케닉스와 비슷하게 공모 물량이 적습니다. 이는 시장 분위기가 평균 이상으로만 유지된다면 흥행에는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뚜껑은 열어봐야겠죠. 희망 공모가 밴드 칠천삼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으로 잡혀있고 청약은 칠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진행합니다. 청약을 위해 필요한 최소 증거금은 밴드 상단 기준 팔만 오천 원, 어, 준비하면 되겠네요. 이상으로 칠월 청약 진행하는 종목들 빠르게 스킵하면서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영상 중간중간 말씀드렸지만 각 종목에 대한 세부 내용은 따로 영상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되고 장마가 끝나면 곧 휴가철이 다가올 텐데 고물가 시대에 큰 리스크 없이 소소한 수익 거둘 수 있는 공모주로 인해 어느 정도의 휴가비 충당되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